우리가 많이 보고 싶을 거 아니야. 아, 그래서 이 몸이 준비했다? 여기를 기억할 만한 거. 뭐
위대한 모스크바의 궁전들? 바바파샤.
궁전들. 톨리야, 이게 모스크바를 떠나는 이 혁명가 파샤한테 주는 선물이냐? 아, 이거, 이거 벌칙 아니야? 이거? 아니 왜 말한테 채찍 주지? 더 빨리 달리라고. 아니면 생선한테 후라이팬 주든가 들어가 잘 익으라고.
아, 파샤, 그만해.
이게 뭐야?
아, 아니야. 너무 좋은 선물이야. 생각이 깊어. 어, 이거.
하고 감상적이며 센스가 있는 선물. 이제 우리 둘이 이 도시를 떠나면 그리울 건지 알고 자의 대리석 강무대와 황후의 호화판 무도회 궁궐 밖에 세상엔 관심 없지. 배고파 떨어도 괴상하다 장관이다. 나 떠나는 이유다. 아, 이건 선물이 아닌 신의 선물, 신의 선물. 타락한 도시를 떠나도 간직할 신의 선물. 평양공지여. 뼈가 얼어붙는 추위가 우릴 덮치고 마지막 장작까지 태웠을 때 북북 찢어 땔감을 할 수 있는 신의 선물 이 책.